뒤지게 불편하게 돼. 왜 바... 아니 뭐가 바뀌었어? <laughs> 반짝에 무슨 저도 박았는데요. 현생에 치여 사느라 이 영상을 못하다가 아이 아이씨 나 큰일났다. 근데 사일러스다. 아, 반갑습니다. 털보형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녹화를 하면서 게임을 켰는데, 근데 제가 오랜만에 돌아와 보니까 스웨인이 개떡상을 했더라고요. 뭐 mid, top, 서포트, 원딜, 정글 빼고 다 갈 수 있는데 티어도 높고, 그래서 좋아진 스웨인 한번 체감 좀 느껴보려고 한 몇 판 해보려고 합니다. 에바 아닌가? 아니다, 할만하다. 나이스! 이제 씨씨 걸린 상대한테 다 땡겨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스킬 걸린 상대만 때려올 수 있고, 그리고 패시브, 패시브가 옛날에는 오씩만 최대 체력을 증가시켜주는데 이제는 십이씩 증가시켜준다. 원체 뭐 좋아졌죠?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. 이럴 바에 그냥 들던 거 들자 싶어가지고. 어? 뭐야 이거? 아 이거 좀 손해인데? 스킬을 다 못 맞췄네 내가. 이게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 망했다. 나 이거 진짜 어떡하냐? 감당, 이거 감당 안 되는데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니 이러면 너무 좋고 블리츠가 오히려 용기를 불어넣어줬다고? 아니 이거 뭐야? 아 그거 너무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 마이가 마이가 생각보다 많이 쓰네.
적 triple kill, quadra kill.
저거 따라가면 안 돼. <laughs> 뒤에 마이 봤어야 돼. 확실히 스웨인이 좋아진 것 같긴 하거든요? 근데 내가 내 손가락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거 게임이 <laughs> 너무 어렵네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어, 살짝 위험했어. <laughs> 풀콤 맞으니까 갈 뻔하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두 판 했는데 한 판 지고 한 판 이겼으니까 편집을 해야 돼. 아마 편집이 오래 걸릴 거야. 내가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 또 방송 한번 킬게요. 한, 한동안은 나름 자주 킬 듯 하고 싶을 때마다. 어, 나중에 또 봅시다. 와줘서 감사합니다. 안녕.